귀여워. 아니, 카메라까지 같은 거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냐고.
셋이서 만났는데.
어.
소리만 남기기가 있긴 있어.
그런 게 있어? 어, 그럼.
있는데 그게 소리가 남는지는 모르겠어.
아, 한번 해봐야겠단 말이야.
온 김에 이거 사갈까?
그러면서.
C타입 젠더. 옮길 때 핸드폰을 옮기고 싶.
아, 핸드폰으로? 응.
것 같아.
부트.
부트? 부트?
부트, 부트.
부?
부부.
부! 화내지 마. 벌써 육 분이네?
와, 저 산 봐라, 산.
산인데?
이거 양말 너무 귀엽다.
그러네. 고양이 취향이네.
근데 여기는 안 왔지. 요즘 명동 싹 죽었더라.
장난 아니다, 진짜.
응.
왜, 왜?
아니라.
아니, 진짜 안 된다니까. 지금 날렸는데도 또 안 된다니까? 뭐해? 아, 진짜? 다음에 나랑 같이 경복궁 가서 한복 입고 놀래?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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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겼네요. <laughs> 아니, 아, 내가 지금 경복궁
에이. 밖에서 먹을 수 있는 건가?
딴 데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언니 꼭 먹고 싶다는데? 네, 세 잔이요.
네, 드시고 가시나요? 네, 저희 큐알 체크인 먼저 해주세요.
어. 근데 요즘 저렇게 나 안에서 찍은 거 왜 다 제가 없는 거지? 너무 이런 거 아니야? 어? 아니. 야야야야야. 난 또 멀쩡해.
잘했다.
야, 나는
어? 자세 잘했다. 괜찮아? 몰라, 갑자기 떨어졌어.
이리 와봐. 야, 여기 괜찮은 거 맞니? 얘들아. 나 때문에 고생이 많다. 어, 나 이런 리본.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언니. 그치? 응. 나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 가방. 어.
너무
아, 근데 내가 보고 싶은 건 이거였어. 음, 얘도 있다.
근데 나는 예뻐서 귀여워서 하고 싶었어. 뭐? 이 핑크색.
그래? 이걸로 할까?
이거 귀엽지 않아?
응, 귀엽다.
실버
실버 아니야?
예쁘다. 뭐야? 초록, 초록순이야? 네, 이거 이렇게, 네, 얘랑 얘랑 하고 얘, 네.
따로따로 해드릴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안 나오다가 엄마가 따와줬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서 우리 우리 나름 알차게 다. 아, 배고파. 적응된 거 맞지?
어? 어.
적응된 거 맞지? 난 이거 이 색깔 할래.
오, 벌써 싸서 봐.
예?
감사합니다.
원래 껍질 여기 버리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부터, 이거 한 번만 하면 안 돼, 얘들아?
대창덮밥.
어, 잠깐만. 부메랑.
부메랑.
너가 해줘.
간다.
카메라를 진작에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세대 딱딱딱딱 해가지고.
맞아.
젓가락질도 힘들다, 이거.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런가 봐. 아니, 카메라가 왜 진짜 안 좋은 건가?
오징어 먹어봤어?
아니, 먹어보고 싶어.
오, 그냥이
근데 내일도 못 만나는 현실이 너무 안, 아쉽다.
안 하는데?
나야? 쪽 있고. 화요일에 동대문 가면 좋긴 한데.
그래서 밖에서 보고 거기 컨디션 한번 보고 결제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술 사가야 되잖아. 일단 거기 뒤- 거기 그거 보고 그만 찍어.
어, 어, 어. 뭘 봐? 컨디션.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문 닫은 거 아니게? 아, 모든 메뉴 포장 가능해.
포장 가능. 된대?
아, 뭐야? 이거 다 벗어야 되나? 어, 맞아. 이게 되게 어색하다 그랬어. 끝! <laughs> 몸 거 좀 빼야 되나? 침대, 하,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한꺼번에 다 넣으면. 어? 그래서 뭐라고? 오늘 저녁에 본다고? <laughs> 가. 조심히 가.